주위에선 내가 좀 변한 것 같대. 나 왜 이런 거니?
네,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 권양숙 여사와 유족이 식장에 들어오고 계십니다. 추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8년의 세월이 흘렀는데도 이렇게 변함없이 노무현 대통령과 함께 해주셔서 뭐라고 감사 말씀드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대선 때 했던 약속, 오늘 이 추도식에 대통령으로 참석하겠다고 한 약속을 지킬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노무현 대통령님도 오늘만큼은 여기 어디에선가 우리들 가운데서 모든 분들께 고마워하면서 야, 기분 좋다 하실 것 같습니다. 애틋한 추모의 마음이 많이 가실 만큼 세월이 흘러도 더 많은 사람들이 노무현의 이름을 부릅니다. 노무현이란 이름은 반칙과 특권이 없는 세상, 상식과 원칙이 통하는 세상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아파했던 노무현의 죽음은 수많은 깨어있는 시민들로 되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끝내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되었습니다.
저는 요즘 국민들의 과분한 칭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뭔가 특별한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정상적인 나라를 만들겠다는 노력, 정상적인 대통령이 되겠다는 마음가짐이 특별한 일처럼 되었습니다. 정상을 위한 노력이 특별한 일이 될 만큼 우리 사회가 오랫동안 심각하게 비정상으로 병들어 있었다는 뜻입니다. 노무현 대통령님의 꿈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민주주의와 인권과 복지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나라, 지역주의와 이념 갈등, 차별의 비정상이 없는 나라가 그의 꿈이었습니다. 그런 나라를 만들기 위해 대통령부터 먼저 초법적인 권력과 권위를 내려놓고 서민들의 언어로 국민들과 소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이상은 높았고 힘은 부족했습니다. 현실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노무현의 좌절 이후 우리 사회, 특히 우리의 정치는 더욱 비정상을 향해 거꾸로 흘러갔고 국민의 희망과 갈수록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꿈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노무현의 꿈은 깨어있는 시민의 힘으로 부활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꾼 꿈이 우리를 여기까지 오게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실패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뿐 아니라 김대중 노무현 정부까지 지난 20년 전체를 성찰하며 성공의 길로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꿈을 참여정부를 뛰어넘어 완전히 새로운 대한민국, 나라다운 나라로 확장해야 합니다. 노무현 대통령님을 지켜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을 이제 가슴에 묻고 다 함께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 봅시다. 우리가 안보도 경제도 국정 전반에서 훨씬 유능함을 다시 한번 보여줍시다.
저의 꿈은 국민 모두의 정부, 모든 국민의 대통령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국민의 손을 놓지 않고 국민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개혁도 저 문재인의 신념이기 때문에 또는 옳은 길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과 눈을 맞추면서 국민이 원하고 국민에게 이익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라는 마음가짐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국민이 앞서가면 더 속도를 내고 국민이 늦추면 소통하면서 설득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못한 일은 다음 민주정부가 이어나갈 수 있도록 단단하게 개혁해 나가겠습니다. 노무현 대통령님, 당신이 그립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는 앞으로 임기 동안 대통령님을 가슴에만 간직하겠습니다. 현직 대통령으로서 이 자리에 참석하는 것은 오늘이 마지막일 것입니다. 이제 당신을 온전히 국민께 돌려드립니다. 반드시 성공한 대통령이 되어 임무를 다한 다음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 다시 한번 당신이 했던 그 말, 야 기분 좋다, 이렇게 환한 웃음으로 반겨주십시오. 다시 한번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꿋꿋하게 견뎌주신 권양숙 여사님과 유족들께 위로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국민 참여 경선제를 도입해서
요즘으로 치면 쇼미더머니?
이건 노무현을 위한 경선 방식이다.
그 양반을 후보로 만들자.
제게 맡겨주십시오. 반드시 전국을 설득해내겠습니다.
이회창 후보가 야당의 대세 후보였다라면 이인제 후보는 이제 여권의 대세 후보.
노무현 대통령 2, 3% 지지율도 안 돼서
가능성이라는 것은 전혀 없었다고 보면 됩니다.
제주도를 시작으로 울산, 광주 등 화끈한 후보라야 합니다. 승리할 수 있는 후보라야 합니다. 반드시 공수화합을 이루어내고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참 좋겠다라는.
노풍이 불기 시작하는데 그때 노풍은 태풍이었어요.
노무현 지금 급진 세력이 좌파적인 정권을 연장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 후보의 장인어른께서 남로당 선전부장으로서 중형을 선고받고
빨갱이 딸이
이인제 후보는 오늘 충청남도 경선에서 73.7%의 몰표를 받았습니다. 종합집계에서도 노무현 후보를 2배 이상 차이로 따돌렸습니다.
음모론, 색깔론, 그리고 근거 없는 모략 이제 중단해 주십시오. 이런 안위는 제가 버려야 합니까?
새로운 정당으로 합당합니다.
이의가 있으면 반대 토론을 해야 합니다.
그 양반 화나면 이렇게 담배를 이렇게 불어가지고.
자위권 발동도 가능하다는
그런 국민의 비난을 누가 책임질 겁니까?
부산 동구에서 처음으로 국회의원이 된 노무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노무현입니다.